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바로 시작할게요. 지금 TV 플라케트 설치하는 방법을 이거 소비자분께서 지금 타공을 하시다가 안 돼서 제가 뚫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설치를 해달라고 그러셔가지고 약간 지금 기존 게 수평이 안 맞아가지고 수평을 다시 맞추고 제가 표시를 해서 타공을 해서 설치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살짝 지금 타공이 안 맞아요, 기존 게. 그래서 새로 뚫을게요. 일단 요거는 수평을 이렇게 맞춰서 해놓고, 자, 이제 타공을 해볼게요. 자, 이제 표시한 부분에 지금 6mm 칼부록으로 박기 위해서 6mm 힐티를 꼈거든요. 그리고 먼지가 날릴 것 같으니까 물티슈 항상 자, 뚫어 볼게요. 청소기가 있으면 청소기 대고 뚫으셔도 되고요. 자, 일단 이렇게 6mm 칼부록에 지금 와샤를 꼈어요 지금. 그리고 일단 한쪽을 살짝만 박아 놓을게요. 살짝만 박아 놓고 나사선이 마모되니까 상관없어요. 얘는 때려주면 돼요. TV를 뭐 아무리 무거운 거를 올려놔도 이제 걸어놔도 되고요. 일단은 TV 브라켓을 고정을 했는데요. TV는 지금 보통 매뉴얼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걸쳐도 되고 플라케트 이렇게 끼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 설치는 이렇게 고정 앙카를 단단히만 해주시면 TV는 뭐 걸으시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제가 TV 브라켓 앙카를 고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